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중국 광저우에서 컨테이너 선박이 교각과 충돌해 교량 한 칸이 붕괴되었던 사고 현장입니다. 지난 2024년 2월 광둥성 광저우시 리신사 대교 아래를 지나던 컨테이너선이 교각과 충돌하면서 다리 상판 일부가 절단돼 내려앉았습니다. 선원의 잘못된 조작으로 컨테이너선 좌현선체가 대교의 하행통행구 18번 교각에 부딪혔고 이어 선수가 재차 19번 교각에 닿으면서 통행구 위 상판이 끊어진 것이었습니다. 이 사고로 다리 위를 지나던 차량 5대가 그대로 추락하면서 5명이 사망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와 유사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량이 무너져 강물에 떠내려가는 베이징의 차량들입니다. 2023년 8월 태풍 독수리가 강타한 중국 베이징의 펑타이에 있는 교량이 무너져 추락한 차량들이 강물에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당시 폭우로 교량이 붕괴되어 12명이 사망하고 31명이 실종됐습니다. 당시 중국 베이징은 연일 폭우가 쏟아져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교량이 붕괴됐고 수십 대의 차량이 하천으로 추락했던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량 한가운데 3차로 넓이 상판이 붕괴돼 주저앉았습니다. 베이징만이 아니었습니다. 작년 7월에는 중국 중부 산시성 상러시의 한 교량이 폭우로 붕괴되면서 다리 위를 달리던 차량 수십 대가 추락했습니다. 사고를 피한 운전자들이 차에서 내려 다른 차량의 진입을 저지하며 추가 피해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하천으로 추락한 차량 7대에서 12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장에 구조인력 700여 명이 긴급 투입됐고 마을 주민들도 구조를 돕기 위해 나섰지만 거센 물살 탓에 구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최근 2년 사이 중국에서는 여름마다 연일 이어지는 폭우로 곳곳에서 교량과 산간도로 붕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구조활동과 피해 수습에 힘썼지만 잇따른 사건 사고의 사회적 우려와 불만도 점차 커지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최근 폭우나 태풍이 없었음에도 베이징 한가운데 위치한 교량이 붕괴하는 황당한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베이징 북부의 차오바이강 다리가 폭우나 태풍도 없이 무너진 겁니다. 베이징시는 길이 640m, 왕복 6차선 도로가 지나는 차오바이강 다리에 불이 나 파손되면서 일부가 붕괴됐다고 밝혔습니다. 차오바이강 다리는 1999년에 건설되었고 2007년과 2015년에 두 번 보강되었지만 지어진 지 불과 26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맥없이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중국 베이징 북부의 차오바이허대교가 무너질 때의 모습입니다. 붉은색 아치 사이 도로가 검은 연기에 휩싸인 채 무너져 내립니다. 다리 상판 가운데 부분이 뚝 끊겼고 교량 구조물은 엿가락처럼 휘었습니다. 내려앉은 다리 상판이 물속으로 떨어지면서 물보라와 먼지가 뒤엉켜 아수라장이 됩니다. 다리 구조물은 현재 강물에 곤두박질 친 상태 그대로입니다. 복구 작업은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주변 통행이 차단되면서 인근 주민 약 180만 명이 도심을 오갈 때 우회하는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붕괴 3시간 전쯤 화재 신고가 접수돼 차량 통행이 통제된 덕분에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출근 시간 사고가 일어나면서 일대에서는 우회하는 차량들로 큰 혼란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26년밖에 안 된 이 대교는 왜 무너진 것일까요? 예비조사 결과 화재 열기에 녹아떨어진 철제 구조물이 다리 상판에 충격을 주면서 붕괴로 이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정확한 화재 원인은 밝혀지지 않아 추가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차오바이어 대교는 지난 1999년 완공된 640m 길이의 6차선 다리로 베이징 도심과 북부 외곽을 연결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난 2017년에도 균열 등 손상이 발견되면서 1년간 보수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최근 몇 년 사이 안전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는데 아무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인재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리 붕괴의 원인이 다른 것도 아니고 화재 때문이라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국에서는 전기차 관련 화재가 거의 매일 발생하고 있는데 화재로 인해 교량이 무너질 수 있다면 중국 전역의 교량이 모두 무너질 수 있다는 이야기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인지 베트남은 더 이상 교량 건설 사업을 중국에 맡기지 않고 있습니다. 교량 건설만이 아닙니다. 지난달 미얀마를 강타한 지진으로 인해 태국 방콕의 고층 건물이 어이없이 무너져 많은 인명피해가 났는데 이 건물이 중국 건설사가 건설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부실건설 의혹이 제기되어 태국 수사당국이 수사 중이었는데요. 최근 태국 수사당국은 미얀마 강진으로 무너진 방콕 고층 건물 시공사에 중국인 임원을 체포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해당 건물 건설 과정에서 비리와 부패 정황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핵심 관계자가 붙잡히면서 수사는 더욱 속도가 붙을 전망인데요. 지난 20일 방콕포스트 등에 따르면 태국 법무부 산하 특별수사국은 방콕의 한 호텔에서 중국인 장창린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장창린은 중국 거대 국영기업인 중국철로총공사계열 건설사 중철 19개 태국 자회사 임원으로 임원 4명 중 태국인 3명이 해당 회사 지분을 51%를, 장이 나머지 49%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앞서 지난달 28일 미얀마에서 발생한 규모 7.7 강진으로 무너진 30층 높이 태국 감사원 신청사를 짓던 시공사입니다. 방콕 명소 짜뚜짝 시장 인근에서 건설 중이던 이 건물은 미얀마 지진 당시 태국에서 유일하게 붕괴됐습니다. 회사의 유일한 중국인 관계자이자 핵심 인사로 꼽히는 장이 체포되면서 중국 건설사 부실공사 의혹 진상규명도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태국 산업부는 무너진 건물 잔해에서 수거한 건설 자재를 시험한 결과 일부에서 불량철근이 사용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태국 경찰도 사고 이틀 뒤 현장에 불법 침입해 공사계약 및 입찰 관련 문서를 가져간 중국인을 체포해 수사를 벌이고 있었는데요. 태국 총리는 18일 붕괴 사고 관련 고위급 회의 이후 사고와 관계된 사람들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은 엄중 처벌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 건설사들이 부실공사로 오명을 쓰고 있는 사이 그 틈을 한국 건설사들이 수주했고 그때 수주한 사업들은 이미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동부건설이 건설 중인 베트남 떤반 연짝 도로건설 209 공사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베트남 내 대표적인 도로 인프라 사업으로 손꼽히는 사업입니다. 이 공사는 베트남 호치민시와 인근 동나이주를 연결하는 연장 6.15km의 도로와 교량 5개소를 짓고 연약 지반 등을 보강하는 프로젝트인데요. 동부건설은 2023년 총 공사비 600억 원 규모를 수주해 현재 약 90%의 공정률을 기록 중입니다. 동부건설은 베트남 정부의 상징적 기념일인 통일 50주년 행사에 맞춰 준공하기 위해 자재 수급 최적화 등의 총력을 기울이며 일정을 관리해왔습니다. 공사기간은 약 28개월이며 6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동부건설은 이번 공사를 발판 삼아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영업력을 강화해 추가 수주와 사업 확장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금호건설 역시 베트남 통일 50주년 맞춰 연짝대교를 조기 개통하기 위해 막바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금호건설은 베트남 호치민시와 동나이성을 연결하는 연짝대교의 조기 임시개통을 앞두고 이달 말 임시개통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량공사는 베트남 호치민시 동북부 떤반과 남동부 동나이성 연짝공단을 연결하는 프로젝트로 한국대외 경제협력기금이 재원을 조달하고 베트남 교통부 산하 미투안 사업관리단이 발주를 맡았으며 총 공사금액은 약 1,000억 원에 달합니다. 금호건설이 단독으로 건설하는 연짝대교 공사는 2022년 9월 착공을 시작으로 올해 8월 준공 예정이었지만 베트남 남부해방과 조국 통일 50주년 기념일에 맞춰 준공을 앞당겨달라는 발주처 요청에 따라 휴일과 주야간 작업 등 공정을 앞당기는 계획을 수립해 이달 말로 개통 시점을 앞당겼습니다. GS건설도 호치민시 냐베 신도시 개발 사업과 롱빈 신도시 개발 사업, 2TM 주택 개발 사업 등을 진행 중입니다. 냐베 지역 내 350만 제곱미터 부지에 한국형 스마트시티 프로젝트 GS 메트로시티 냐베가 건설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이렇게 한국 건설사들이 주요 프로젝트를 따내고 있는데 엎친 데 덮친 격 중국은 폭우가 내린 것도 태풍이 온 것도 아닌데 그냥 대교가 무너지는 사고까지 일어났으니 앞으로 해외 건설 프로젝트를 따내는데 더 큰 어려움이 있을 전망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